오늘은 우리가 민수기 45번째 시간으로 돌이킬 수 있는 용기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본문에는 두 가지 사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의 길을 막으시는 일과 그리고 호르산에서 모세의 형 아론이 죽는 사건입니다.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은 가데스 바네아에 있습니다. 40년 전에 정탐하던 가나안 땅을 정답하던 그 장소에서 출애굽 2세대들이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차비를 하고 출발을 하는데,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해서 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올라가는 길이 이 북쪽으로 유다 길을 거쳐서 그 가파른 산악 지형을 이렇게 넘어가는 길이 있어요. 그런데 거기가 굉장히 가파르고 길이 좋지 않기 때문에 200만이 되는 숫자가 거기를 가는 건 좀 무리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요단 동편길을 이렇게 우회해서 가장 빠르다고 생각하고 가장 이 인원이 가기에 적합하다 싶은 길이 있는데, 그것이 바로 에돔을 통과하는 길이에요. 에돔 땅을 통과하는 길을 이제 모세가 계획을 세워놓고 그곳으로 지나가기 위해서 이제 사람들을 보내는 겁니다. 그 에돔 왕에게 사람을 보내면서 모세가 14절에 보니까 뭐라 그랬냐면, 당신의 형제 이스라엘의 말에라는 말을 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에돔은 에서의 후손이거든요. 이스라엘은 야곱의 후손이고 그 둘은 이삭의 두 아들, 쌍둥이 아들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형제 나라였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알다시피 이삭과 야곱과 에서의 사이에서부터 이미 관계가 틀어져서 갈등의 관계 속에 있었죠. 그래서 늘 적대적인 관계 속에 있었어요. 그런데 모세가 그것을 통과하고 싶은 마음에 이제 에돔에게 이제 에돔 왕에게 이야기하기를, 우리 형제 국가 아니냐. 이제 갈등 좀 그만하고 이제 우리 서로 도우면서 상부상조하자. 그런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뭐라 그러냐면, 우리가 애굽에서 고난당한 거 알지 않느냐. 그런데 하나님이 천사를 보내 우리를 인도하셨고 지금은 당신의 변방 모퉁이 한 성읍, 이제 표현을 해도 참 이렇게 표현을 해요. 당신의 변방 모퉁이 한 성읍에 여기 지금 찌끄러기 같은 곳에 우리 지금 여기 모여있다. 우리 이렇게 참 연약하고 참 보잘것없다. 그러니 우리들 당신의 길을, 이 당신 땅의 길로 통과할 수 있게 왕의 큰 길, 왕의 대로로만 좀 갈 수 있게 좀 길 좀 열어주라. 그렇게 부탁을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에돔 왕이 거절을 합니다. 에돔 왕이 거절을 하면서 뭐라 그러는가 하면, 만약에 오면 칼을 들고 나가 너를 대적할 것이다.
그냥 열어주면 얼마나 편합니까? 아무 문제가 없을 것 같은데. 분명히 19절에도 이렇게 말하잖아요. 19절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이스라엘 자손이 이르되 우리가 큰 길로만 지나가겠고 우리나 우리 짐승이 당신의 물을 마시면 그 값을 낼 것이라. 우리가 도보로 지나갈 뿐인즉 아무 일도 없으리이다 하나.
그렇게 이야기하는데도 불구하고 20절에 또 반대합니다. 지나가지 못하리라. 강한 손으로 너를 막으리라. 참 얄궂죠. 그냥 지나가게 하면 참 편할 텐데 그렇게 하질 않아요. 그런데 모세가 이렇게 끝까지 반대하고 끝까지 막는 이 에돔을 그냥 이렇게 아무 이렇게 터치도 하지 않고 그냥 다른 길로 가버려요. 그냥 생각에는 거기 가장 좋은 길이니까 전쟁을 해서라도 그냥 뚫고 갔으면 좋겠는데 그러질 않습니다. 신명기 2장 4절에서 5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하시거든요. 하나님께서 너는 또 백성에게 명하여 이르기를 너희는 세일에 거주하는 너희 동족 에서의 자손이 사는 지역으로 지날진대 그들이 너희를 두려워하리니 너희는 스스로 깊이 삼가하고 그들과 다투지 말라. 그들의 땅은 한 발자국도 너희에게 주지 아니하리니 이는 내가 세일산 에서에게 기업으로 주었음이니라. 그러니까 에서의 땅, 이 에돔 땅은 건드리지 말라는 거예요. 한 발자국도 너에게 주지 않았다. 통과할 때 그들이 허락하면 갈 것이지만 아니면 가지 마라 그 말이에요. 괜히 가서 굴고 부스럼 만들지 말고 거기서 싸우지 말고 그냥 돌아가 그러시는 거예요. 분명히 밀고 나갈 수도 있어요. 사람의 숫자가 얼마나 많습니까? 그리고 그동안 40년 동안 살면서 하나님 보호하셨던 게 얼마나 많은 기적들이 있었습니까? 밀고 나갈 수도 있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스톱하시니까 그냥 멈추는 거예요. 가장 합리적이고 가장 좋은 선택이라고 말할 수 있는 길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이 막으시니까 그냥 멈추는 겁니다. 그것이 지혜예요. 우리들도 무슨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내가 생각할 때 지름길이라고 생각되고 내가 생각할 때 이렇게 하면 가장 최상의 시나리오라고 생각되는 이 방법들이 있을 때 그 일을 하나님께서 막으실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우리는 뭐 해야 되는가 하면 그것이 막히면 잠시 멈추어 인내함으로 기도하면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왜 막으셨을까 생각하면서 돌아가는 길이 가장 빠른 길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때로는 유연함이, 이 부드러움이 신앙생활에는 참 필요할 때가 많습니다. 쓸데없는데 강직해서, 쓸데없는데 곧아서 부딪히고 싸우게 되는 일들이 참 많거든요.
크게 문제되는 일이 아니고 그게 진리의 문제도 아니고 그게 그렇게 중요한 일도 아니에요. 에돔을 통과하는 일 좋습니다. 합리적이고 가장 편하고 가장 좋은 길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에돔을 통과하지 않고 다른 길로 가도 얼마든지 가나안 땅을 갈 수 있었거든요. 그런데 모세가 거기서 끝까지 밀어붙이고 에돔하고 싸웠으면 싸움이 있었고 에돔을 이기고 지나갔을 수도 있겠죠. 그러나 그건 하나님께 영광이 되지 않아요. 분명히 우리가 무엇인가를 하는 데 있어서도 무엇인가 가로막힐 때, 무엇인가 사람과 사람과 대척점에 있고 대립하게 될 때 감정 소모하고 감정 싸움하고 기분 상하고 그럴 일이 없어요. 그렇게 굳이 해서 무엇인가 되는 일이 아무것도 없어요. 득이 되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야고보서 1장에 말씀하시는 것처럼 사람의 성내는 것이 하나님의 의를 이루지 못하느니라 그러셨거든요. 분명히 모세가 21절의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에돔 왕이 이같이 이스라엘이 그의 영토를 지나감을 용납하지 아니하므로 이스라엘이 그들에게서 돌이키니라. 네. 두 번이나 이 에돔 왕에게 간청을 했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안 된다. 오면 칼 들고 나가겠다. 막 엄청나게 그냥 반응하는 거예요. 그런데 모세가 거기서 뒤로 빼서 돌이킨다는 거 쉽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200만이나 되는 숫자가 있거잖아요. 그리고 조금만 뭐 있으면 물 없다고 또 모세한테 가데스바네아에서 그냥 원망하고 그랬던 이스라엘 백성들이기 때문에 괜히 거기서 뒤로 뺐다가 잘못되면 또 어때요? 엄청난 원성을 들을 수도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뭐라고 엄청나게 할 수 있었고, 그리고 거기서 뒤로 물러난다는 건 자존심이 상하는 일일 수도 있어요. 그런데 모세는 거기서 돌이켜서 다른 길로 갑니다. 내가 주장하던 것, 내가 무엇인가를 고집하던 것, 내가 무엇인가를 해야 되겠다고 말을 하던 것들을 내려놓고 돌이킨다는 건 믿음의 큰 용기가 필요해요. 거의 대부분이 그걸 굽히지 않고 끝까지 밀고 나가는 이유 중에 하나는 자기 자존심 때문에 그래요. 자기 자존심과 고집과 자신의 이 창피함, 그런 것들을 수모를 당한다고 생각하고 견딜 수가 없다고 생각하니까 대립을 하든 싸우든 어떻게 되든 끝까지 미는 거죠. 거의 대부분의 문제들이 일어난 일은 거기서 일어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신앙을 가졌다라고 말을 하고 정말 예수를 따른다고 할 때 정말 나는 죽고 예수로 산다는 믿음이 우리 안에 늘 살아있지 않으면 우리는 모세와 같이 이렇게 돌이켜서 다른 길로 가는 일을 그렇게 쉽게 선택을 하지 못해요. 그러나 신앙생활에 있어서는 이 21절의 말씀처럼 얼마든지 돌이켜 다른 길로 갈 수 있는 일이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에돔은 종착지가 아니거든요. 그들이 가야 할 곳은 저 약속의 땅 가나안 땅이지 에돔 땅이 아니잖아요. 거기 통과 안 한다고 크게 문제될 일 없잖아요.
우리가 어제 살펴보았던 것처럼 하나님께서 모세와 아론을 오늘 본문에서도 24절에 말씀하시지만 므리바 물 사건으로 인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셨습니다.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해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끝까지 이 광야 생활 가운데 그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위한 여정들을 모세가 끝까지 감수해요. 그리고 끝까지 합니다. 참 이 모습을 보면서 정말 모세가 아름답고 멋있다라는 생각을 하는데, 비록 과정에서 끝나는 인생이 된다 할지라도 모세는 그 과정을 끝까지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거예요. 가나안 땅이라는 결론에 도달하지 못한다 할지라도. 우리의 인생이 때로는 과정 속에서 끝날 때가 참 많습니다. 어떤 열매나 아니면 어떤 결론을 보지 못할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그 과정 속에 있을 때 우리는 그 과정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것이 우리의 사명일 수 있다는 거예요. 모세처럼. 가나안 땅에 들어가 보지도 못하고 광야 40년 동안을 돌기만 하는 일. 얼마나 고생스럽습니까? 얼마나 힘이 듭니까? 그런데 그 일이 우리의 일일 수 있다는 거예요. 아브라함이 그랬고 이삭이 그랬고 야곱이 그랬고 요셉이 그랬고 모세가 그랬어요. 아브라함으로부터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그 언약이 모세 때에 이를 때까지도 다 성취되지 못했어요. 그들은 다 그 언약의 결국을 보지 못하고 히브리서 11장의 말씀처럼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기뻐하였다. 모세는 그 눈앞에까지 보고 환영하며 들어가지 못했지만, 그렇다고 해서 그들의 신앙이 실패했습니까? 아니에요. 그들은 그 과정 속에서 그들이 해야 될 일을 다 하고 하나님께 영광 돌려드린 거예요. 돌이켜서 그들이 가데스에서 호르산에 도착합니다. 그리고 호르산에서는 이제 모세의 형 아론이 죽습니다. 미리암이 지난 어제는 그젠가는 미리암이 죽고 오늘은 아론이 죽고 이제 얼마 지나지 않아서는 모세도 죽습니다. 그리고 아론을 대신하여 엘르아살이, 그 아론의 아들이었던 엘르아살이 대제사장의 일을 담당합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미리암도 가게 하시고 그리고 아론도 가게 하시고 모세도 가게 하시고 출애굽 1세대들이 다 가게 하시고, 그래도 하나님의 일은 뭐예요? 계속 진행이요. 사람은 지나가도 하나님의 일은 지나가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일은 계속됩니다. 여호수아를 통해서 계속하시고 다른 누구를 통해서 또 계속하시고, 그렇게 우리는 하나님의 과정 속에 계속 들어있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25절에 보면 호르산에 올라 그랬고, 27절에도 보면 호르산에 오르니라. 28절에는 마지막이 모세와 엘르아살의 산에서 내려오니. 이 단어만을 제가 보면서 뭐 했는가 하면, 아, 우리의 인생도 이렇구나라는 생각을 했어요. 무엇인가 올라가는 일이 있으면 내려오는 일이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도 무엇인가 이 클라이막스를 위해서 막 치고 올라가잖아요. 그래서 젊을 때는 그 인생의 정점을 찍어보기 위해서 막 올라가는데, 최선을 다해서 무엇인가를 하는데, 중요한 건 뭐냐면 올라갈 때보다 중요한 게 내려올 때예요. 올라갈 때 열심히 올라가는데 내려올 때 한 번에 떨어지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내려올 때 그 내려옴이 참 비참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등산을 할 때도 올라가는 것보다 내려오는 게 더 위험합니다. 내려올 때가 편하다 보니까 사람들은 내려오는 게 굉장히 쉽다고 생각하지만 내려올 때 무릎의 하중이 몇 배를 더 받아요. 그래서 무릎이 다칠 위험이 더 많고요. 접질릴 일들이 더 많아요. 그래서 내려오는 일을 항상 조심해야 돼요. 우리의 인생도 올라갈 때는 앞뒤 안 보고 그냥 올라가게 되지만, 그렇게 올라가고 난 다음에 내려올 때는 한순간에 떨어질 수도 있고요. 내려올 때 참 부상을 당할 수도 있고요. 내려올 때 참 수치를 당할 수도 있는 일들이 거의 대부분 내려올 때 일어나요. 그래서 내려오는 일이 정말로 중요해요. 내려올 때 아름다운 게 진짜 아름다운 겁니다. 내려올 때 잘 내려오는 게 정말로 멋있는 거예요. 우리가 해가 뜰 때도 이 일출을 볼 때 그 뜨겁게 타오르는 그 태양을 보면서 멋있다 그러잖아요. 또 이제 5인 집합 금지라고 했는데 수도권만 그렇다 보니까 저 정동진이랑 부산이랑 그런 데는 KTX가 매진됐다고 하던데, 해가 뜨면 이제 코로나가 없겠죠, 거기. 어쨌든 간에 태양이 질 때도 보면 그 지는 그 석양을 볼 때 그 빨갛게 붉게 타오르는 그 모습이 떠오를 때보다도 멋있을 때가 너무 많아요. 그런 것처럼 우리 인생도 그렇게 떠오를 때도 멋있지만 내려갈 때도 멋있는 인생이 될 때 정말로 아름다운 인생일 것 같아요. 모세가 그랬고 아론이 그랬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끝까지 충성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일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합니다. 우리의 일생 속에서 우리와 대립되는 일들도 있을 것이고 우리를 가로막는 환경과 상황도 있을 것이고 그것을 무조건 돌파하는 것만이 능사가 아니라는 걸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진리의 문제가 아닐 때는 얼마든지 돌이킬 수 있습니다. 그것을 돌이키지 못하는 이유는 진리 때문이 아니라 내 자존심이거나 내 고집이거나 내 성격이거나 내 기분 때문일 수 있어요. 우리의 신앙을 그렇게 가로막는 나 자신의 나, 그 옛사람의 나를 부인하며 날마다 깨트리면서 정말 내 안에서 예수 그리스도만이 아름답게 드러날 수 있는 삶이 우리에게서 나타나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